을 해볼 건데요. 운전도 두 명 있는 거 완전 실화네. 와, 진짜 완전인데. 와, 손님 3명 모여. 아까 올려 미국 지하철이에요. 미국이 자기 상징이라고 알려줄게요. 아, 기차 너무 빨라. 이건 그냥 이거 하면 움직여볼게요. 역시 이렇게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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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2단계 정도. 와, 재밌다. 이거 어떤 거 없나? 여기네. 죄송해요. 그 시간을 잘라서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어렵니까 재밌게 신청해주세요. 농담입니다. 승객 한번 재고 싶은데 승객 모드는 없네요. 참 아쉽네요. 아, 승객 모드가 추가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승객 모드 이거 KTX인가 이거? KTX 맞네요. KTX. 와, 역시 위험할 뻔했네요. 역시 운전할 때는 말하면 안 돼요. 이렇게 옆으로 가서 안 돼! 여러분, 돼지 저것도 아시죠? 저 돼지 저것도 팬이에요. 이것도 왕팬! 댓글은 안 되지만 KTX가 있는데요, 여기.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싸우네. 기차가 못 움직여서 그런가 보네. 기차가 못 움직일 수도 있지. 나쁜 아저씨들이야. 아니, 천천히. 못 움직이길래. 오케이, 조금만 더 올려볼까요? 내 기차다. 축축, 축축, 축축. 빵! 이 역을 통과하는 기차입니다. 완전 별로다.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참 힘드네요. 유튜브 생활도 쉽지 않거든요. 유튜브 생활이 궁금하시다고요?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면 댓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요. 네, 싫다고요? 싫으면 말고요. 좋아요? 좋으면 좋아요. 싫으면 싫어요. 그걸 당당하게 달아주시고 당당하게 댓글을 달아요. 그럼 제가 댓글에 예쁘게 달아드릴게요. 징그럽다고요? 죄송합니다. 그럼 안녕. Goodbye. Let's go.